안녕하세요. 레버리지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5년 12월 6일 토요일 오늘의 증시일기야 불안불안하다. 미국 증시가 오늘은 어제와 완전히 상반된 모습을 보이며 어수선했던 한 주를 무사히 마무리했다. 반도체를 비롯한 나스닥 기술주 종목들이 일제히 상승한 반면에 중소형 종목들은 며칠간의 급등 뒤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져 내려오며 조정을 받고 말았다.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면 초소형, 중소형주를 추종하는 IPO ETF를 제외하고 모두 신고가 언저리까지 치고 올라오며 기존의 천장을 뚫어내기 일보 직전이다. 다음으로 증시를 움직인 주요 뉴스들을 살펴보겠다. 셧다운 종료 후 처음으로 나온 9월의 PCE 물가는 시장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지만 다음 주 FOMC 회의에 대한 경계감은 여전한 상태다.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 역시 개선되며 침체에서 멀어지는 분위기이지만 인플레이션과 고용에 대한 우려는 완전히 씻어내지 못하고 있다. 이래저래 불확실성이 가중되는 가운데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9만 달러가 붕괴되며 위태위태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다음은 주요 증시 전망 소식들이다. CME 페드워치에서 예상하는 다음 주의 금리 인하 가능성은 80% 후반대를 유지 중인 가운데 월가에서는 강세장 전망들이 속속들이 들려온다. 쪽집게 투자자 스캇 럼너는 다음 달까지 역대급 불장이 연출될 것으로 내다봤으며 블랙록 역시 미국의 투자는 AI 역베팅이라며 AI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미국 외로 눈을 돌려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10년물 국채금리의 재상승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상승세를 이어갔다. 오늘은 특히나 한국과 중국 관련 ETF들이 크게 오르며 3배수의 분위기를 주도했다. 한편 미국의 장기채권 ETF TMF는 오늘도 1.49% 후퇴하며 힘을 잃은 모습이다. 장기적으로 금리가 쉽사리 내려오지 않을 것이라는데 의견이 모아지는 분위기다. 장기적으로 금리가 쉽사리 내려오지 않을 것이라는데 의견이 모아지는 분위기다. 다음으로 2배수 ETF의 분위기를 살펴보겠다. 오늘은 어제 크게 상승했던 양자 컴퓨터와 코인 관련 ETF들이 큰 폭으로 조정을 받으며 쉬어갔다. 어제 무려 25%나 오르며 크게 점프했던 양자 컴퓨터 ETF QPUX가 오늘은 10% 하락하며 고개를 숙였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들도 7%대로 하락하며 다음 주 연준 의장 파월의 매파 발언이 신경 쓰이는 눈치다. 다음은 불즈 ETN 내 15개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오늘은 빅테크와 반도체 종목들이 대부분 상승해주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지만 불즈의 아픈 손가락인 스트래티지와 넷플릭스가 나란히 3% 전후로 후퇴하며 고추가루를 뿌리고 말았다. 이제 불즈이티에는 270달러 선에서 매우 안정적인 모습으로 한 주를 마무리하며 다음 주 대망의 FOMC 회의를 대기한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에너거스다. 에너거스는 미국 캘리포니아 산호세에 본사를 둔 기업으로 2012년에 설립되었다. 주요 사업은 무선 전력 전송 기술 개발이며 독자 기술인 무선 충전 기술을 바탕으로 반도체 칩셋, 안테나, 소프트웨어 제어 시스템 등을 통합하여 무선 전력을 전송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한다. 그리고 기술은 스마트폰, IoT 기기, 웨어러블, 산업용 센서, 의료기기, 건물 자동화 장치 등 다양한 전자기기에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만년 적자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주가도 고점 대비 90% 넘게 하락해 있는 상황으로 주가 역시 바닥권에서 좀처럼 탈출하지 못하고 있다. 하지만 무선 충전, 무선 전력 전송 기술은 향후 웨어러블, 스마트 홈빌딩, 의료기기 등 여러 분야에서 채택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기술이 상용화되면 시장 파급력이 매우 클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회사 규모가 작고 변동성이 커 기술 개발 상용화 성공 여부에 따라 주가의 등락이 매우 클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 주시기 바란다. 무선 전력 기술을 무기로 상용화 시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기대되는 에너거스를 요즘과 같이 어수선할 때 주워 담아야 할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과감하게 소개해본다. 어제도 말했지만 중소형 종목들 중에 과하게 하락해 있는 주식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다. 모두가 거들떠보지 않는 지금과 같이 어수선할 때가 기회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한다. 쌀 때 사는 게 실력이고 쌀 때 살 수 있어야 부자 된다. 이번 한 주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라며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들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